태조왕건 2회 리뷰 시작합니다. 철원성을 근거지로 제국의 발판을 마련하려는 궁예. 불안해하는 송악 가신들에게 왕륭은 궁예가 찾아올 거라며 그때 이 송악을 바쳐 얻어낼 것을 받아내야 한다 이른다. 궁예 앞에 예물을 가지고 엎드린 성주들, 진상품들 중에 여인들이 있자 날보고 시침을 들라 이 말씀이요. 비록 칼을 들고 일어났으나 계율을 지켜야 할 승려가 어찌 여색을 탐할 수가 있겠소. 그 대업이 왕건에서 이뤄지겠다는 도선대사의 말을 떠올리는 왕륭. 궁예는 송악과의 옛 인연을 떠올린다. 궁예를 찾으러 왕륭의 집까지 온 신라군. 왕륭은 신라군을 내치며 궁예를 보호해준다. 왕건의 탄생에 모두들 기뻐하고 여인의 죽음을 듣게 된 마사부. 궁예의 정체를 묻는 마사부의 닥달에 결의에 찬 눈빛에 어린 궁예.